자, 갑시다. 11월 23일. 자, 내일 수요일 업데이트 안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이거 짜증났죠? 야, 아, 이게 진짜 짜증났어요. 이거 내력 버그. 이거 티아크 전장인던이나 이럴 때 같은 캐선해야 되는데, 자, 어쨌든 이거에 대해서 좀 수정을 좀 보완을 했다고 내일 업데이트 때. 제가 얼마 전에 그 뭐야 드빌 회랑 네임드를 잡았는데, 야, 그 잡는 것도 쉽지가 않죠. 왜냐면 천족과 마족, 상대 종족의 겐세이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모되는 그 네임드인데, 그런 네임드를 좀 해놨으면 무조건 하나는 나오게끔 해야지. 그 누가 잡냐고 그거를. 와, 이걸 이제야? 이걸 이제야? 아니 그렇게 아니 거기에서 파이팅 있게 쟁을 유도하고 했으면은 그거에 대한 그냥 잡기도 빡센데 상대 종족 겐세이까지 있는데 겨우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유일 악세가 나온 거야. 조금 더 이제 레이드 하는 사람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동기부여를 갖고 할 수 있게끔 획득 확률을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자, 통합 월드거래소에 등록된 매물을 취소한 후 캐릭터를 삭제할 수 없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자, 분노한 대화장 드빌카린가, 야, 이거는 생명력을 좀 하향했네요. 예, 피통이 솔직히 말해서 너무 너무 많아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수호자 발론에게 파편, 그리고 돌연변이 나라타지기 빛나는 두루마리를 획득할 수 없도록 변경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용계 필드에서 몹을 잡으면 아주 적은 확률로 이제 악세를 만들 수 있는 영웅 퀘스트 도안인데, 템인데, 이거를 이제 발론이랑 나르타지한테는 획득할 수 없도록 변경했다고 하네요. 자, 이제는 마족이 항상 이제 오염된 벨루스란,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살릭스 나무. 자, 마족이 항상 미션을 통해서 레벨업을 하는 데 있어서 천족과는 다르게 <laughs> 마족은 항상 채집물이 없으면 레벨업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신서버 나왔을 때 사실상 가장 처음으로 55를 찍기가 마족보단 천족이 조금 더 유리한 그런 감이 있는데, 뭐 살릭스 나무, 자, 붉은 라이즈의 무덤은 뭐 신선한 아마릴리스, 뭐 이런 것들, 채집물 기타 등등 채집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미션에 포함되지 않도록 이제는 변경을 내일부터 좀 변경했다고 하네요. 이번엔 뽑기식으로 했는데 이번에 똑같나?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네요. 예. 자, 31건가 그리고 예.
이제 영구 획득이 가능한 이렇게 두 가지로 여러분들 뽑기 상품으로. 예. 원래는 저번에는 두 번밖에 못 샀거든요. 봐봐, 5개 사면은 결국에는 무도의 경지 무한을 얻을 수 있는 거야. 5개 사서 영구를 못 뽑아도 5개 사면은 5달짜리예요. 그게 내가 만약에 게임을 몇 달 할 거야. 어? 5개 사면은 그게 영구야. <laughs> 예, 수금 정책이 들어왔네요, 형님들. 자, 야, 이거 뭐냐, 이거? 루미나리의 무도회? 오호, 이거 뭐예요? 오호호호. 오, 가면 무도회인가요? 아, 오! 야, 뭐야, 이거! 이거 그거네! 디스코랑 똑같네. 바뀌는 거네. 디스코, 디스코! 야, 이거 원래 있었던 거야? 야, 이거는 좀, 이거 바뀌는 거 좀 느낌 있거든. 야, 이거 뭐냐, 이거? 3900큐나. 99,000원짜리가 4,400큐나거든요. 10만원이란 얘기네요. 예, 형님들. 예, 10만원. 예.